룻기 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으로 괜한 일은 없다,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 가운데 이유 없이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 또 느끼는 것, 또 누구랑 만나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냥 하게 된 일이 하나도 없다. 한국말에 괜히라는 말이 있습니다. 괜히 말했네. 괜히 열심히 했네. 괜히 공부했네. 일했네. 그러나 괜히 된 일이 있겠습니까? 지나고 보면, 아, 내가 괜히 했다고 했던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또 다른 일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있습니다. 내 인생에 희망이 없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괜한 일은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을 좀 더 예쁘게 표현하면 우리 생활에 우리가 우연이라고 말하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을 그냥 우연히 일어났다고 생각하고 지나칩니다. 그러나 우연을 우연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특별한 사건으로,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사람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를 하던 중에 푸른 곰팡이가 다른 세균을 잡아먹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연구하는 끝에 인류의 아주 중요한 약을 만드는 이 페니실린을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가 또 잘 아는 영국의 이 아이작 뉴턴은 우연히 사과나무 아래에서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이 아주 유명한 이론을 발견을 하는 것입니다. 우연히 괜히 일어나는 우리 주변의 많은 사건들 속에서 어떤 것은 정말 아무 의미가 없는 우연으로 끝나버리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플레밍이나 아이작 뉴턴 같은 사람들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을 특별한 사건으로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있습니다.
성경에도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그저 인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연히 내가 어디에 갔고 우연히 길 지나가다가 누구를 만났고 우연히 어떤 일들을 했다고 생각하는 인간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는데, 그러나 우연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이야기들은 성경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에 마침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몇 가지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를 살펴보면 출애굽기 2장의 모세 이야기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남자 히브리 아이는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 부모는 3개월 동안 억지로 숨겨 키웠지만 결국에는 갈대 상자에 태워서 나일 강변에 떠보내게 되는 겁니다. 모세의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고 강에 띄우는 거죠. 그러나 그 우연히 이집트의 공주가 목욕하러 나왔다가 그 갈대 상자를 만나게 되고 아이를 보게 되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자기의 자녀로 삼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 나가는 것을 봅니다. 공주의 마음이 우연하게 그 나일 강변에 갔지만 하나님은 그냥 그것이 우연하게 지나치지 않게 만든 역사를 보게 됩니다. 재밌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역대하 18장에 보면 유다 여호사밧 왕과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서로 이제 동맹을 맺습니다. 여호사밧이 아합 왕을 찾아갔을 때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길르앗 라못은 원래 우리 영토였는데 아람 사람들한테 빼앗겼다. 우리가 손을 잡고 다시 그 길르앗 라못을 빼앗아 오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다 하니까 이 아합 왕이 자기가 데리고 있는 자기 말을 잘 듣는 400명의 선지자들을 불러서 너희들은 반드시 전쟁에 나가면 승리할 것이라고 그렇게 대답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400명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사밧이 아무래도 좀 찜찜해서 미가야라는 선지자를 다시 물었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이 400명의 거짓 선지자들의 말은 악한 영의 게임에 빠져서 하는 말이다. 이번에 전쟁에 나가면 아합 왕도 있는데 그 자리에서 왕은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사밧과 아합 왕은 연합군을 형성해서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아무리 생각해도 찜찜하거든요. 자기가 시킨 400명의 선지자들은 가짜인 것 같고 미가야가 죽는다고 하니까 야, 이거 이러다가 정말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요사밧에게 당신이 왕이니까 당신이 왕의 옷을 입고 나는 다른 일반 옷을 입고 나가겠다고 하면서 은근슬쩍 요사밧을 띄워주면서 자기는 다른 옷을 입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람 군대에 어떤 군인들이 있었냐면 왕만 찾아서 죽이는 특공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면 항상 그렇습니다. 그 장군, 특별히 그 두목을 찾아내어서 처단해야 그 전쟁에서 이기기 때문에 꼭 그런 팀들이 있습니다. 오직 왕을 죽이는 일에만 몰두하는 군인들인데 자신이 왕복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면 죽을지 모르니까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입힌 것입니다. 전쟁이 한참 진행될 때 적군의 일반 병사가 그냥 활을 누가 맞을지 모르지만 그냥 활을 쏘았는데 그 활이 이 아합 왕을 정확히 맞추고 결국 아합 왕은 결국 전쟁에서 죽고 마는 겁니다. 이 화살은 특공대가 아합 왕을 죽이기 위해 쏜 화살이 아닙니다. 일반 병사가 그냥 무심코 쏜 화살입니다. 우연히 쏜 화살이었는데 변장한 아합 왕 갑옷 솔깃에 정확하게 맞추어서 아합 왕이 죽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아합 왕은 누군가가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 죽었다면 이 아합 왕은 우연히 죽은 것이겠습니까? 미가야가 전쟁에 나가면 죽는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옷을 변장하고 다른 깨를 쓴달지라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연히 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역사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만남의 소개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극심한 흉년이 들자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와 롯의 이야기입니다.
나오미 여인은 가족들과 함께 모압으로 이민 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죽고 두 아들과 함께 모압 땅으로 이민 가서 살다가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두 아들을 결혼을 시켰는데 모압의 여인들을 결혼을 시켰습니다. 조금 있다가 결국 두 아들도 죽게 됩니다. 세 가부만 남게 되는 거지요. 더 이상 모압 땅에 살 수 없게 되었다는 생각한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큰 며느리는 이제 친정으로 돌아가고 둘째 며느리만 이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늙은 가부 나오미와 젊은 가부 룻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우리 1장 22절에는요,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가 어느 때였냐면 보리 추수 때였습니다. 농사가 이제 끝나는 그런 시기입니다. 비록 자신의 가문의 기업으로 물려받은 밭이 있다 할지라도 보리나 밀을 심어 추수하려면 최소한 1년이 걸려야 하고 또 농사 지을 남자가 없고 결국에는 다른 사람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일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추수할 때 밭주인은 이삭까지 가져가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오미와 롯도 남의 논에 가서 이삭을 주워야 했는데 며느리 롯이 이삭을 주워오겠다고 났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롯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이 롯이 밭을 찾아갔는데 보아스 밭인 줄 모르고 우연히 간 겁니다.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습니다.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 한 밭에 들어갔고 내가 누구네 밭에 가서 주워야지 하고 간 것이 아닙니다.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밭에 갔습니다. 그 밭이 친족의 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마침 4절에 마침 보아스가 왔습니다. 우연히 들어갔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아주 강력하게 마침 하면서 보아스를 집어넣는 겁니다. 룻은 아무 밭에나 들어갔습니다. 이삭을 줍는다는 것 외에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우연히 들어간 밭이 친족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보아스가 다른 데 있다가 거기에 현장에 왔던 겁니다. 베들레헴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룻이 이삭을 줍고 있는 보아스의 밭은 베들레헴 주변 들녘에 있는 밭이고 보아스는 자기가 사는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서 자기 밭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눈에 띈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일면식이 없는 여인입니다. 그래서 사환에게 묻습니다. 저 여인은 누구냐? 라고 했을 때 이제 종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모압에 갔다가 남편을 잃고 또 시어머니와 함께 돌아와서 지금 우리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보아스 4절에 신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마침 보아스가, 이 마침이라는 히브리어는 히네이라는 말인데 어떤 말이냐면 극적으로 이루어질 때 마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 속에 우연히 된 일 같지만 그 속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의 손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마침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그 마침의 단어의 다음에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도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전쟁터에 있는데 도시락을 갖다 주러 갔는데 전쟁 상황이 어떤가 돌아보다가 마침 그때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다윗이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적군의 장군을 물맷돌과 막대기를 가지고 골리앗과 싸워 나갔고 골리앗을 죽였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기를 끌고 결국에는 왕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우연히 일어나는 일 속에 하나님께서는 마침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룻이 우연히 친족 보아스 밭에 가서 이삭을 줍고 있을 때 마침 보아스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룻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리고 룻에게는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우리 밭에서 계속 이삭을 줍도록 해라. 나중에 이제 8절, 9절, 10절에 계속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아들이는데 또 한 번의 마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친족이 아주 가까운 1순위 친족이 아닙니다. 조금 그 다음 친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아스가 룻을 보니까 마음에 듭니다. 남편을 잃었고 과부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아내로 맞이하고 싶고, 그런데 그 나오미가 가지고 있는 그 기업, 그 쉽게 말해서 땅이겠지요.
그것들을 다 책임지고 룻도 책임을 지고 싶은데 1순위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 가운데 보아스는 나오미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아니었으므로 기업 무를 자의 1순위의 사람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성문에 갔는데, 당시 그 성문은 성읍의 장로들이 모여 성읍의 중요한 일들을 의논하고 율법에 따라 재판하는 장소입니다. 4장 1절에 보면 보아스가 거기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리로 기업 무를 1순위, 쉽게 말해서 나오미의 최 가까운 친족의 사람이 지나가는 겁니다. 보아스는 재빨리 그를 불러 장로들 앞에서 나오미 가족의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1순위인 그 사람 나오미의 가족의 기업을 자신이 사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아스가 그 재산뿐만 아니라 나오미도 책임져야 되고 룻도 책임져야 되는데 그걸 네가 다 할 수 있겠냐 하니까 이 1순위인 이 친족이 난 못한다 하고 발을 뺀 것입니다. 그때 보아스가 찬성하고 바로 나오미의 그 기업을 무를 자가 되고, 그리고 룻을 자기의 아내로 맞이하는 부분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아스는 공식적으로 나오미 가족의 기업을 사게 되었고, 아울러 나오미와 룻에 대한 책임을 가진 자로서 룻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왜 이 보아스와 룻의 이 결혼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중요합니다. 보아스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룻과 결혼을 했는데 이 마침이라는 게 두 번 개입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죠. 룻기는 두 남녀가 만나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우리 삶 속에 우연히 나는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마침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데, 여기에 어떤 부분이 있느냐면 보아스와 룻의 결혼이 오벳을 낳게 됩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누구를 낳습니까? 다윗을 낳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이 보아스와 룻의 가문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이 육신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보아스와 룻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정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 있는 다윗의 이야기고 세계 구원 역사의 중심에 있는 예수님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모압 땅에 가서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돌아왔는데 그나마 따라왔고, 룻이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이삭을 주우러 갔던 그 땅이 보아스 땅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역사하시고 마침 그렇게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두 번의 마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을 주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마침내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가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갔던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고 마침 그곳에 나타난 보아스와 룻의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그것이 다윗의 가문이요 메시아의 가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괜한 일은 없습니다. 우연히 일어난 일은 없습니다. 그 가운데 결코 우연으로 끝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마침이라는 하나님의 개입하시면 손길이 함께 하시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침이라는 하나님의 개입하는 손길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의 가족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개입하심의 손길을 보지 못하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냥 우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말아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기도하는 가운데 있을 때, 관심 갖고 있을 때 나에게 다가오는 그 우연의 모습이 하나님께서는 마침이라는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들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지나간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무엇입니까? 그 우연이 우연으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존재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리라 생각을 갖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만남에도 하나님께서 마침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마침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부부가 만나게 하시고 성도가 성도를 만나게 했던 그런 놀라운 은혜는 특별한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귀하게 만났으니 우리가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그렇게 할 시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될 부분들이 더 중요하다 생각을 갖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마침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연을 통해 마침의 역사를 경험했던 사람들, 모두 오늘 주어진 작은 삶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 본문의 룻도 늙은 시어머니를 잘 봉양하기 위해서 자진해서 보리밭에 나아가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의 역사를 통하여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욥바에 내려갔는데 마침 거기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딱 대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요나를 새롭게 사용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나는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수많은 시간과 사건들 속에 하나님께서 마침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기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괜히 했네, 괜한 일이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하는 우리에게 또다시 하나님은 안달이 나서 너무 사랑하기에 마침이라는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그 마침의 역사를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